예. 누구냐?
나 나라.
왜 전화해놓고 말을 안 해?
나 오늘 집에 안 가.
언제 올 건데?
몰라. 어쩌면 계속 안 갈지도 모르고.
알았다.
내가 집에 안 간다는데 걱정도 안 돼?
이렇게 전화까지 해주는데 뭐가 걱정이냐?
엄마 바꿔줘.
아, 싫다.
아, 바꿔줘.
절대로 안 바꿔줄 거다. 엄마 보고 싶으면은 집으로 와라. 끊는다.
잠깐만, 그럼 만덕이 아저씨.
날아왔니?
오빠!
밥은 먹었어?
겨우 하루가 뭐냐? 어? 가출을 했으면 일주일은 버텨야지. 편하라, 들어가.
아씨, 왜 이래?
어땠냐? 밖에서 자니까 잘만해?
아, 아파! 아프다고!
아프면 아빠 이겨봐. 네가 밖에서 잘 만큼 강해졌는지 아빠는 좀 확인 좀 해봐야지. 오, 우와, 우와, 이 힘 좀.
나 씻어야 돼!
엉엉 울면 풀어준다. 그 대신 가출은 금지다. 알았어?
울면 돼. 울고 끝내.
힘써.
언니!
야, 너 어디 가?
학원 다니는 친구랑 자취한대. 거기서 같이 졸업작품 준비한대.
언니도 오빠처럼 가출해?
이런 건 가출이 아니라 독립이라고 하는 거야.
언니?
야, 근데 이 집에서 꼭 나가야 돼, 너?
이런 환경에선 작품이 안 나와.
우리 집 환경이 어때서?
최나라, 잘 있어. 가출은 좀 더 커서 하고.
나도 따라가면 안 돼? 어?
헛소리 마. 아빠나 이겨. 갈게.
언니 잘 가.
밥 잘 챙겨 먹고.
하나, 둘, 우와!